선생님 안녕하세요.
응, 안녕.
광주에 사는 님께서 네, 마음에 드는 남자하고 결혼하기 위해 합의굿 예, 하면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결혼도 할 수 있을까요?
네. 응, 응. 합의굿. 응.
음, 근데 이 나- 여자가 짝사랑을 하고 있대요.
음. 짝사랑?
네.
그럼 뭐 남자는 관계없고?
<laughs> 그 짝- 남자를 짝사랑하고 있는데 그 남자와 합의굿을 하면 결혼할 수 있냐는 거죠.
그냥 알기만 하는 건데 혼자 짝사랑?
네.
아우, 말도 안 돼.
안 돼요?
그럼요. 이게 서로 좋아해도 이 합의굿이라는 게 이제 쉽게 말하면 결혼할 때 엿한맞이라고 하는 건데 옛날에는 양가 상견례를 하잖아요.
네. 음. 음. 네.
사람, 날을 잡고 결혼하게 되면 양가집이 상견례를 하잖아요.
네네네.
돌아가신 조상님 전에도 비단을 드리고 상견례 하듯이 조상합의.
음. 아, 원래 그랬어요?
그게 엿한맞이인데 그게 합의, 조상합의입니다, 사실은.
아. 네네.
그래서 아무개 가중에 아무개 가중에 이렇게 자손들이 결혼을 한다니 살아있는 사람만 그렇게 사돈의 인연을 맺는 게 아니라 가신 조상님도.
네. 네. 네네.
그래서 예의 있게 이렇게 비단을 받치고 그렇게 해서 조상합의를 붙여놓고 결혼을 하면 못하라고 백년해로 하는, 백년해로 해라.
네네.
그리고 안 좋은 건 물려주십시오 하는 뜻에서 정성을 갖췄거든요.
네네.
그럴 때 합의굿, 그런 합의굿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짝사랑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어디다 대고 합의를 붙여요. 큰일 날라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럼 이분은 나비 부족하게 해드려야 되나?
아, 그것도 안 돼요.
아, 그것도 안 돼요?
그 인연합의라고 하는 건데 인연합은 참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네. 음.
그게 바로 이제 좀 크게 섹션별로 나누면 크게 엿한맞이 할 때 양가 조상합의 이런 건 인연합이 잘 됩니다.
네.
인연합.
그게 이제 합, 원래는 그게 합의굿인 거죠?
합의.
합의, 그냥 합의.
그러니까 엿한맞이라고 하는데 합의 표현하자면 그렇게 양가 조상 합의.
음. 네네. 음.
합의시키는 합의굿에 해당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인연합 하면서 결혼할 것도 아닌데 애인이 떠났어. 그 애인 돌아오게 해준다고 합의굿 삑! 안 됩니다.
띠? 예.
그리고 이렇게 짝사랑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럼 합의굿은 어떨 때 하는 건가요?
어, 합의굿은 이제 미혼 남녀가 결혼하기 전에 조상 합의하는 거라든가 그리고 이제 결혼을 했어요.
네. 아. 그럼 조상님한테서 이제 서로 조상한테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네, 조상의 덕을 보는 건데 그리고 이제 또 결혼을 했어.
네네. 네.
했는데 이혼하려고 그러고 말라고 막 삐그덕거려. 못 살아! 이혼할 거야!
네네.
맨날 싸우는 거예요.
네네.
그럼 조상의 티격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럴 때 인연합을 해놓으면 많이 좋아지기도 하고.
굿을 할 때 뭐 남자든 여자든 한 명만 와서 이렇게 합의굿을 하면 되는 건가요? 양쪽 다 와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한 분만 오시면 돼.
한 명만 그냥 뭐.
왜냐면 조상합의만 하면 되는 거니까.
아, 아,
음, 남자들은 감흥이 좀 느려서요.
네.
믿음은 되게 절실하거든요, 남자분들이.
그렇죠.
근데 처음에 만문 특기가 남자들은 좀 더 현실적인 부분이 많아가지고 여자들은 오감이 발달돼서 감성이 달라요.
네. 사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근데 남성분들은요, 이걸 뚫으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마음에는 있는데, <laughs> 이게 안 나와요.
어, 어. 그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공감대를 많이 못 이루세요.
음,
그리고 부부가 분란이 났다든가 연인이 갑자기 이별을 했어.
네. 아, 이제 기본적인 인연이 있는 상태네요.
예. 인연이 사귀다가 어떤 싸움이나 다툼을 해서 이별을 했어요.
예, 네. 네.
근데 서로의 마음이 남았을 적에 인연의 합을 하면 괜찮은데 한 사람은 이미 돌아가고 흥!
음,
너 싫어 하고 다른 사람이 이미 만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건 인연 합하면 되지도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종류별로 이제 조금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보면 왜 인연의 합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어, 나 혼자 좋아가지고 짝사랑하는데 인연합 된다고 해서 안 됩니다, 그거.
네. 아, 요즘 관심 많죠. 저도 솔직히 관심 많습니다. <laughs> 아, 네.
그리고 이미 사귀었다 너무 사랑했었던 거야.
네.
헤어졌는데 한 사람은 이미 애인이 생긴 거예요.
네. 안타깝다.
어, 그런데 그거 이, 한쪽에서 못 잊어고 인연합을 해달라고 하는 거야.
<laughs> 마음이 아프네. 아, 마음 아파.
죽어도 안 됩니다, 그거.
네.
안 돼요.
어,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애리지?
어, 그리고 그런 인연합을 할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아, 음, 네.
제가 인연의 합을 권하고 싶은 건 부부가 살아가면서 잘 살았었는데 다툼이 많고 갑자기 막 그래서 이혼해 어쩌고 막 근데 한쪽에서는 안 하고 싶은 거야.
음, 네. 음, 네.
싸우다 그래 그래 이런 것뿐인데 자손들이 있다 보면 엄마들은 많이 참고 가려고 해요.
네. 음,
그럴 때는 인연의 합을 한번 해볼 필요 있습니다. 조상의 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연인이 사귀다가 너무 사랑했는데 어떤 오해로 헤어지게 됐어요.
네네. 음, 음, 오해로 마음은 남았다.
근데 서로 마음은 남았어요. 이럴 때 인연의 합을 하면 괜찮습니다. 저는 요렇게 요런 것들 아니면 나머지는 효과 없다고 봐서 저는 안 합니다.
없다. 네.
몰라 다른 분은 어떨지 모르지만 내 개인 소견에는 나는 그래요.
음, 음.
제가 보기에는 얘는 그거 안 되는 거거든. 될까?
합의구, 아니, 저는 마음이 떠났는데, 예, 바보라고 생각을 해도요, 머리로는 바본데라고 생각하는데, 이 마음은 그렇게 생각이 안 들죠, 저는.
애인 생겼는데 될까? 마음이 따로.
이미, 예, 예, 그쵸.
절박한 마음에. 근데 그 절박한 마음에 본인, 응, 그게 안 와.
다시 돌아와 주기를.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요.
네.
사랑을 하다가 실연을 하신 분들, 아직 가슴에 남으신 분들, 인연의 합의라도 한번 해볼까?
아, 마음 아프다. 네, 네.
하는 분들, 마음이 한쪽에 돌아섰는데 절대 안 되거든요. 내 마음이 그럴지라도 포기하세요.
근데 선생님, 그게 제가 그 만원 행복 있잖아요.
<laughs> 응,
어, 근데 그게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응,
이게 걔, 걔가 그냥 올 것 같고, 뭔가 이 카톡에 뭔가 문자의 변화나 사진의 변화만 있어도, 아, 쟤가 나를 그리워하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응, 응. 그러니까 혼자 너무 사랑하는 거야. 너무 사랑했었던 거야.
예.
아직도 그 사랑이 남은 거야.
아, 지금은 이제 잊었습니다.
근데, 응.
좀 오래 걸렸어요. 네.
근데 그거, 나, 그 혼자만의 그런 외기러기 사랑 가지고 인연합은 절대 안 된다.
근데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절박하겠지. 혼자 남은 가슴앓이 하는 사람은.
네. 네, 네.
그런 거 합의라도 해가지고 끌어당기고 싶겠지.
그러니까요.
막말로 해서 그걸 끌어당기면 뭐 할 거야, 마음 변한 걸. 서로 마음이 남아있을 때 그 인연의 합이 좋습니다.
네. 알겠, 알겠습니다.
님, 이런 좋은 답변이 되는지 참고하시고요.
예.
어, 그러한 건 안 되니까 얼른 포기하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십시오.
포기하세요.
제가 경험담. <laughs>
<laughs>